안녕하세요. 호용누수탐지 최화영입니다. 오늘은 5년밖에 안 된 신축 빌라인데요. 물이 많이 떨어진다고 해서 바로 현장으로 출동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요 물줄기, 요 물줄기. 보통 이제 누수가 되면 윗집, 여기가 아랫집이라고 하면 이렇게 윗집에서 어딘가에서 배관이 터져서 이렇게 똑똑똑똑 떨어지거든요. 지금 이 상태면 많이 떨어지고 있는 거라서. 근데 이 집은 좀 달랐습니다. 오전에 한 팀이 왔다 갔다고 해요. 근데 이 집이 아니라고 도저히 못 찾겠다고 그러고 가셨대요. 그리고 저한테 다시 전화 주셨는데 제가 다시 방문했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기가 302호였는데 지금 이 집이 302호였는데 402호에다가 난리를 친 거죠. 빨리 고쳐달라. 이거 물 많이 새니까 빨리빨리 해달라 라고 했는데 저도 당연히 402호로 올라갔습니다. 402호 가서 다 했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더라고요. 아무것도. 야, 이거 뭔가 그냥 가야 되나 그런 생각하고 있었는데 3층을 먼저, 그러면 그거라기보다는 물줄기로 먼저 보시겠습니다. 21초짜리. 지금 보이시나요? 여기. 다시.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여기, 여기. 지금 보셨죠? 2초나 1초에 한 방울씩 떨어져요. 지금 이 물 모양을 보면 이거는 여기 배관이 터진 게 맞습니다. 배관에 이상이, 지금 이 부분 배관에 이상이 있어서 이만큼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4층에 100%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 거죠. 4층에 문제가 있고 여기가 지금 302호니까요.
402호를 의심할 수밖에 없는, 근데 402호에서는 아무런 증상도 나타나지가 않았어요. 아무런 증상도. 다른 영상 짧은 거. 그래서 4층에서 수색을 하던 중 그 천장에 뭐가 하나 이렇게 삐죽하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봤습니다. 이게 뭔가 하고 물어봤더니 스프링클러라고 해요. 그래서 밑에 쪽 가가지고 스프링클러를 한번 열어보자고 했어요. 잘라보자고 했던 거예요. 천장, 말 그대로 천장을. 그랬더니 물줄기가 여기에서 이렇게 뿜어져 나오는 겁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지금 요 조인트 부분이 덜 조였던 거예요. 덜 조여져서 여기서 계속 물이 흘러나오는 상황이었죠. 요 부분. 이게 확실히 보이네요. 여기 보이시죠? 요 부분, 요 부분. 예. 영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보이죠?
예. 그게 왜 그게 뭐가 더 떨어진 게 그게 조이는 데인데.
예, 조이는 데가 덜 조여졌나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보이죠?
예. 그게 왜 그게 뭐가 더 떨어진 게 그게 조이는 데인데.
예, 조이는 데가 덜 조여졌나봐. 있어, 있어.
이렇게 천장을 뚫은 모습이세요. 지금 보시면 천장을 뚫은 모습이세요. 여기가 천장을 뚫은 모습이세요. 이 부분 천장을 이렇게 뚫었죠. 스프링클러니까. 네, 이렇게 뚫었고, 여기 보시면 주의 깊게 봐야 될 게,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 여기 녹물입니다. 녹물. 이게 워낙에 오래됐기 때문에 색깔이 이렇게 오래 변했어요. 오래돼가지고. 이게 하루 이틀 만에 이렇게 된 게 아니고요. 초창기부터 물이 조금, 아주 조금씩 모여 있다가 떨어진 것 같아요. 지금 요 자국이, 지금 보시는 요 자국이, 여기 자국이 떨어진 낙하 지점이세요. 3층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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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그래서 이 댁은 402호에서 콜에서 402호에서 갔다가 302호에서 비용을 받았던 케이스였습니다. 스프링클러, 요즘에 빌라, 그러니까 신축 빌라 5년 정도 됐다고 해요. 이 빌라는. 그러니까 뭐 요즘에 지금 막 지어지는 것들은 대부분 스프링클러가 들어갈 테니까 스프링클러에서 누수가 있다는 것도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저의 전화번호는 여기 보시면 나와 있고요. 이렇게 호용누수 탐지시고요. 전화번호는 010-4751-1241. 그리고 여기 보시면 누수 미해결 시 비용을 받지 않고요. 출장 비용은 전혀 없으십니다. 부담 없이 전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예요. 감사합니다.